영상 보시기 전에 잠깐! 지금 너구리 채널 깜짝 이벤트 중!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로 로블록스 아이디 적어주시면 추첨을 통해 매일매일 무료 로벅스와 한정펫을 선물드립니다. 돌아온 노래 로블록스 타임. 오늘 무슨 무엇? 아, 여러분, 이건 진짜 하고 싶지 않았는데 드디어 궁극의 합성을 꺼낼 때가 온 것 같습니다.
나니?
그 주인공은 바로! 일단 우리 그 30초 광고 이따 보도록 할까요? 나도 돈 좀 벌자, 망할 녀석들아. 자, 그 농담이고 이 감히 입에 꺼낼 수 없을 정도로 대단한 합성이라 그냥 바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폐하 납시오. 짠! 뭐야? 헐, 휴즈 페가수스다. 아니, 그것도 12마리나? 아, 잠시만, 이거 내가 합쳐도 되는 그런 거야? 아니, 강남법으로 합치는 느낌인데? 아, 그래, 합치지 뭐. 아니, 이럴 때 아니면, 언제 개꿀? 자, 예, ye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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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인보우 초휴즈 페가수스다! 야! 야, 이거 머리 커! 어? 아니, 잠시만요. 아니, 여러분. 확실합니다. 내가 본 그 어떤 휴즈펫보다 이게 큽니다. 아니, 이게 그 12마리 합성의 힘이라고 해야 하나요? 아, 그래, 야, 좀 먹어라. 어? 아니, 이 녀석 잘 먹는구만, 귀여운 녀석. 자, 그래서 빙하 쪽으로 왔는데, 와우. 아니, 이 페가수스, 거의 빙하 상자 크기랑 맞먹는데요? 야, 이거 좀만 더 컸다간, 대형 상자 한 바퀴 되겠는데?